네, 안녕하세요. 오광 묘사와 세미화장입니다. 고대 그리스의 시인 시모니데스는 시는 말하는 그림이요, 그림은 말 없는 시다라고 했습니다. 동양에서도 일찍이 시는 소리 있는 그림이요, 그림은 소리 없는 시다라고 했지요. 동양과 서양 공이 시가 지니고 있는 그림으로서의 모습, 회화로서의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말로 그림을 그리는 묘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는 시를 보도록 할까요?
흰 바람벽이 있어. 백석. 오늘 저녁 이 좁다란 방의 흰 바람벽에 어쩐지 쓸쓸한 것만이 오고 간다. 이 흰 바람벽에 희미한 15촉 전등이 지치운 불빛을 내어던지고 때그른 다 낡은 무명 샤츠가 어두운 그림자를 쉬이고 그리고 또 달디단 따끈한 감주나 한 잔 먹고 싶다고 생각하는 내 가지가지 외로운 생각이 헤매인다. 그런데 이것은 또 어인 일인가? 이 흰 바람벽에 내 가난한 늙은 어머니가 있다. 내 가난한 늙은 어머니가 이렇게 시퍼러둥둥하니 추운 날인데 차디찬 물에 손은 담그고 무이며 배추를 씻고 있다. 또 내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 내 사랑하는 어여쁜 사람이 어니 먼 앞대 조용한 개포가의 나지막한 집에서 그의 지아비와 마주 앉아 대구국을 끓여놓고 저녁을 먹는다. 벌써 어린 것도 생겨서 옆에 끼고 저녁을 먹는다. 그런데 또 이즈막하야 어느 사이엔가 이 흰 바람벽엔 내 쓸쓸한 얼굴을 쳐다보며 이러한 글자들이 지나간다. 나는 이 세상에서 가난하고 외롭고 높고 쓸쓸하니 살아가도록 태어났다.
그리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내 가슴은 너무도 많이 뜨거운 것으로, 호젓한 것으로, 사랑으로, 슬픔으로 가득 찬다. 그리고 이번에는 나를 위로하는 듯이, 나를 울력하는 듯이 눈질을 하며 주먹질을 하며 이런 글자들이 지나간다. 하늘이 이 세상을 내일 적에 그가 가장 귀해하고 사랑하는 것들은 모두 가난하고 외롭고 높고 쓸쓸하니, 그리고 언제나 넘치는 사랑과 슬픔 속에 살도록 만드신 것이다. 초생딸과 바구지꽃과 짝새와 당나귀가 그러하듯이, 그리고 또 프랑시스 잼과 도연명과 라이넬 마리아 릴케가 그러하듯이.
네, 백석의 흰 바람벽이 있어라는 시입니다. 오늘 저녁 이 좁다란 방의 흰 바람벽에 어쩐지 쓸쓸한 것만이 오고 간다. 이 흰 바람벽에 희미한 15촉 전등이 지치운 불빛을 내어 던지고 때그른 다 낡은 무명 셔츠가 어두운 그림자를 쉬이고 그리고 또 달단 따끈한 감주나 한 잔 먹고 싶다고 생각하는 내 가지가지 외로운 생각이 헤매인다. 그런데 이것은 또 어인 일인가? 이 흰 바람벽에 내 가난한 늙은 어머니가 있다. 내 가난한 늙은 어머니가 이렇게 시퍼러 둥둥하니 추운 날인데 차디찬 물에 손을 담그고 모이며 배추를 씻고 있다. 또 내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 내 사랑하는 어여쁜 사람이 어니 먼 앞대 조용한 개폭가의 나지막한 집에서 그의 지아비와 마주 앉아 대국국을 끓여놓고 저녁을 먹는다. 벌써 어린 것도 생겨서 옆에 끼고 저녁을 먹는다. 여기가 시의 전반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후반부에 가면 나는 이 세상에서 가난하고 외롭고 높고 쓸쓸하니 살아가도록 태어났다. 이런 진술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신의 그 무명 셔츠가 흰 바람벽에 어두운 그림자로 비춰지면서 흰 바람벽은 화자의 초상과 추억을 파노라마처럼 펼쳐 보이는 일종의 스크린이 되고 있습니다. 어머니의 애틋한 영상, 사랑했던 사람의 영상이 쓸쓸한 가운데도 차분하게 생을 응시하는 묘사력에 힘입어 객관성을 잃지 않고 펼쳐집니다. 후반부는 아까 보신 대로 전반부와 달리 묘사가 아니라 진술이 주가 된 전개 방식을 보여줍니다.
스크린의 자막으로 내성적인 독백과 성찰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반부의 관객인 나가 후반부의 진술자인 나를 들여다보는 방식입니다. 이러한 장치는 나의 그 독백이 감상적으로 흐르는 것을 막아주고 나의 개인 감정이 스크린 속의 어느 등장인물의 감정이 되어 다수의 일반 관객에게 상연되는 것처럼 느껴지게 합니다. 그래서 나는 이 세상에서 가난하고 외롭고 높고 쓸쓸하니 살아가도록 태어났다라는 스크린의 자막은 시의 화자인 나만의 운명뿐이 아니라 지상에 사는 우리 모두의 운명으로 확산되고 보편화됩니다. 만약 전반부의 묘사 없이 후반부의 독백 진술로만 이루어졌다면 이 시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네, 아마도 매우 억지스러운 시로 추락하고 말았을 것입니다. 백석은 이런 묘사력을 토대로 해서 남신의주 유동 박씨 봉반 같은 후기의 대표적인 성찰적 작품을 한국 시사에 남기게 됩니다. 네, 백석의 그 묘사와 진술의 이중주를 통해서 흰 바람벽이 있어를 잠시 살펴보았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여는 시를 살폈으니 본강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